자, 여러분들, 예, 급여 260으로 확정이 되고 이제 이적 시장에 과연 어떤 변화들이 있을까?
예. 피셜 떴죠. 음. 음.
믹슈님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저는 아, 죄송합니다. 솔직하게 생각해 본 적 없습니다. 그냥 60 되는구나. 나 어디 바꾸지? 이 정도 생각했습니다.
아, 그 정도.
크게 생각 못했네, 거국적으로.
일단 제가 여러 가지로 지금 진짜 많이 이 공지사항도 읽어보고 뭐가 바뀔까, 뭐가 바뀔까, 뭐가 바뀔까 진짜 고민을 많이 해봤어요.
네네네. 네네네. 어.
근데 여기서 되게 시세로서 적용될 만한 것들이 사안이 있는데 일단 그거 제가 볼 때는 급여적인 문제입니다.
네, 어떤 건가요? 급여가, 그쵸, 높아졌죠, 일단.
뭐 이건 다 아시는 거니까 급여가 260,
그렇죠. 5가 늘어났죠, 이제.
250에서 260으로 늘어났잖아요, 여러분.
55에서 60으로.
아, 255에서.
그렇죠.
일단 이게 5가 늘어났거든요.
맞아요.
5가 늘어남에 따라서 사실 여러분들은 뭘 바꾸실 건가? 많이들 고민해 보셨을 텐데 사실 생각보다 많이 바꿀 게 없어.
음. 아니, 5, 그러니까 이게 10이었으면 좀 뭔가 생각이 많을 것 같은데, 5라서 한 자리, 두 자리?
사실 오면은
네.
일단 한 자리로 바꿀 거면 사실상 개인적으로
네.
공격수 쪽.
아, 조금 더 투자.
예, 두 자리를 바꿀 거면
아, 그럴 수 있겠다 하겠다. 네.
풀백 쪽.
아, 그쵸.
예.
뭐, 2, 3 이렇게 투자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네네네.
아,
이렇게 바꾸는 게 보통은 이제 지금 내가 볼 때 정석이거든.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풀백에서 예를 들면 내가 17 정도의 급여와 16 정도의 급여를 쓰고 있는 팀이 있다.
음.
예를 들면은 어디가 있냐면 첼시입니다.
아, 첼시가 리제랑 7회.
리스 제임스와 그 다음에 벤 칠웰을 썼을 때 17, 16으로 쓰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5가 늘어나면은 사실상 이 17을 19로 바꿀 수 있고 16을 18로 바꿀 수 있어.
네. 어, 크다. 어, 맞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여 풀백으로 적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오.
그러면 사실 시세적인 부분에서도 이제 금카드,
그렇죠? 아, 풀백대 금까지 많이 오르겠네.
예, 예를 들면 내가 풀백에 18 정도를 쓰고 있는데 20까지 쓸 수 있다 이러면은 진짜 뭐 이런 선수 있잖아. 아, 저 리브라멘토.
콰드라도? 아, 리브라멘토.
리브라멘토랑 그 다음 믹슈님이 말했던 콰드라도, 이게 딱 업시즌 콰드라도와 SPL 리브라멘토거든요.
응. 맞아요, 맞아요. 딱 이 정도.
이 둘이 4,500억대잖아. 지금 보면 비슷해, 똑같아 가격대가.
맞아요.
그러니까 수비력으로 보면 리브라멘토가 좀 더 좋고 공격적으로 보면 콰드라도 더 좋은 건데 개인적으로 가격대가 똑같다는 건 이 둘의 선호도가 높다는 건데, 왜 지금 첼시를 얘기하냐면 사실상 스쿼드에 가장 많은 게 첼시, 레알, 뮌헨 이쪽이기 때문에 그쪽을 보는 게 더 맞거든요.
공격적으로 더. 맞아요. 그치. 미넨. 그렇죠, 그렇죠. 와.
얘네들 이런 풀백들의 가격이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현 시세로 봤을 때.
그치. 예.
그리고 이 풀백들의 가격이 오르는 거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또 골키퍼겠죠.
아, 그쵸. 한 자리 그냥 키퍼 투자해버린다.
예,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키퍼는 거의 지금처럼 라이브 시즌이나
아, 비슷할 것 같은데.
5월 뭐 진짜 약간 한 급여 13 정도에서 15 정도 이렇게 쓰는 분들이 대다수 있지 않을까.
5? 아, 13, 5. 맞아요. 딱 이 사이. 맞아요. 보통은 이렇게 쓰죠.
예, 이게 사실 금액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급여를 다 맞추기 힘들고 금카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급여 다 맞추기 힘들어져요.
예. 너무 힘들죠. 빡세죠.
그럴 때일수록 사람들이 골키퍼에서 고급여를 쓴다든가 풀백에서 고급여를 쓰기 때문에 확실히 그쪽에서 가격이 좀 더 점차적으로 오를 가능성이 높다.
그렇지. 그렇지.
자, 두 번째 시세 변화 또 하나입니다.
네. 뭔가요?
특정 전술 스태미너 소모량 조정.
아, 스태미너.
공 쪽으로 밀집 전술의 스태미너 소모량이 증가됨에 따라서 빠른 빌드업 누적 스태미너 소모량이 30% 증가한다 라는 얘기가 있죠.
후보?
자, 진짜 많은 분들이 지금 공밀집 전술을 쓰고 있고 아마 이게 아무리 스태미너 자원이 달더라도 지속적으로 계속 본인이 내가 능력이 수비를 잘 못한다고 하면 공밀집을 쓰는 사람이 많잖아.
네. 많이 쓰죠. 맞죠?
템팩처럼 뭔가 더 보여지고 뚫기 힘들어지고 막 이러니까.
이게 딱 모여있어가지고 진짜 뚫기가 너무 힘들어요,
예. 그러기 때문에 지금 이 스태미너적인 부분이 되게 관건이 될 것 같거든요.
네. 아,
인게임 막상 들어가면 진짜 뭐 나와봐야 알겠지만 스태미너가 진짜 거의 막 줄어가지고 후반전에는 윙어한테 그냥 따라잡히는 그 정도의 스태미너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제발 그렇게 해야 돼.
이렇게 되면 이제 후보 자원의 필수, 약간 이게 필수가 될 수도 있다고 난 생각을 해.
네. 아, 후보 자원. 예.
이렇게 되면 사실상 우리가 예를 들면 또 첼시로 예를 들면 나는 램파드 발락을 쓰고 있어. 그런데 이걸 쓰다가 스태미너적인 이슈가 진짜 달아가지고 후반에 교체를 해야 돼.
후반에, 그치, 그치.
그러면 에시앙 같은 애들을 사야 될 거야.
애시앙 들어와야죠.
같은 선수는 못 사니까.
그렇지, 그렇지.
아니면 엔조.
그래서 페르난데스.
예, 이런 선수들도 이제 점차적으로 더 많이 활용이 되지 않을까.
더 뛸 수 있겠다. 가격이 더 뛸 수 있겠다, 진짜.
저는 이게 사실 여러분들 이 전술적인 부분의 스태미너 소모량은 직관적으로 봤을 때 저는 현질에도 영향이 있다고 보거든요.
네. 아, 선수가, 그쵸.
이게 내가 그동안은 11명의 선수를 꾸려서 그냥 후보 자원 안 쓰고 게임을 했다면 이제는 진짜 그 밑에까지 채워줘야 된다니까?
게임만 했죠. 맞아요. 그렇지.
채워줘야 될 수도 있어. 이 스태미너라는 거 하나만으로.
아니, 저게 지금까지 저렇게 말한 적이 없는데 처음으로 숫자가 등장했어요.
네.
30%라는.
그러니까
그 진짜 얘네 진짜 크게 한다는 거야, 그러면은.
이건 지금 직관적으로 30%를 보여주는 거거든?
어.
그럼 인게임에 들어가면 진짜로 이게 많이 차이 날 수도 있어. 우리가 그동안 옛날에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하하.
옛날에 우리
네.
풀백 라이브 시즌 썼어.
오히려 그것을 욕먹, 아니, 그러니까 왜 저걸 쓰지? 이런 거였어, 원래는. 맞아요.
왜냐면 사실 이게 라이브만 써도 그냥 다 사기였어.
별 차이가 없었어요. 맞아요.
특히 테오 라이브.
아, 저게 그래도 PL이 막 몇 조 단위 막 그랬었죠.
예.
예.
근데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라이브 풀백 쓰는 사람 있습니까? 없죠.
진짜 없죠.
왜냐면 라이브 시즌이 그만큼 능력치가 너무 안 좋고 인게임에 들어갔을 때 크로스나 이런 것들도 올리기 힘들기 때문이라고 봐요, 저는.
맞아요. 아, 힘들어요. 맞아요.
이제는 이 패치가 들어가는 순간부터는 저는 후보 자원의 필수가 정말 명확하게 보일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후보자원이네. 소용 못하면 이거 진짜 핵심 될 수도 있겠다, 진짜.
예, 그래서 진짜 11명이 아닌 후보 자원을 더 배치를 해서 들어간다면 이 공밀집을 저 스태미너를 줄인다고 하더라도 별로 변화가 없을 것 같다고.
그치. 만약에 후보로 5명 잘 교체한다고 하면은 국물집 그냥 미들 계속 쓸 수 있는 거야, 그러면.
계속 공밀집이 유효하겠지.
그치, 유효하게 만들 수 있는 거야.
우리가 원하는 그런 템백에 대한 그러니까 템백을 없애는 거에 대해서는 사실 후보 자원까지 들어가게 되면 별로 지금 메타랑 그렇게 다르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해.
아,
예. 아, 그래서 나와봐야 알겠지만 지금 패치 전의 시세 예측으로는 후보 자원들 애들도 가격이 딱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
결국 게임을 해봐야 되겠네. 그러네요.
이제 더 많이 쓰니까. 옛날에는 이 둘 중에 하나만 쓰면 되는데 이제는 저 4명을 다 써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패치가 되고 나면 그럴 가능성이 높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그쵸. 물론 뭐 자리가 달라진다고 했는데, 그거는 뭐, 봐야지 알죠.
그렇죠, 그렇죠.
에.
그리고 인게임 안에 들어갔을 때 드리블이라든가 그 Q수비 이런 것들이 사실 드리블이 얼마나 사기적으로 나오면 저 QQ수비가 나왔겠냐고.
네. 다다다다 이거. 아, 그쵸. 왜냐면 그게 너무 사기 못 막을 것 같으니까 수비가 상향 먹은 거야.
본가에서는 진짜 저 수비 하나만으로 메시라는 선수의 가격이 폭등을 했대. 너무 좋아서.
맞아요. 쇼케이스 때 그 얘기 사람 많이 하더만.
그래서 저 드리블이 너무나 사기니까 저 QQ라는 수비를 통해서 저 드리블을 어느 정도의 억제를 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heel to ball이 이제 처음에 대중에게 딱 이제 퍼졌을 때도 heel to ball을 지금도 솔직히 사기냐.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한 방에 수비가 녹아버리니까 골키퍼까지 제낄 수 있는.
지금도 사기죠. 1대1은 그냥. 이제는 오히려 그 정식 골로 써요. 키퍼 나오면 힐투볼로 제낀 다음에 골 넣는 거야.
맞아.
어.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 사항들이 업데이트가 되고 나면 진짜 좀 많이 바뀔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메타가 확실히, 그쵸, 메타가 바뀌니까.
예.
예.
급여가 늘어남에 따라서는 사실상 공격수 쪽을 바꾸는 것보다는 대다수가 풀백의 고급여를 써준다든가 골키퍼를 더 올려준다든가 아니면 그냥 공격수 한 명 정도만 바꿔준다든가 좀 바뀔 것 같고요.
그치. 할 것 같긴 하네요.
그래서 여기 풀백들이나 이런 선수들의 가격이 오를 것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아,
18에서 20 정도 되는 선수들.
그러네.
지금 되게 찾아보면 고급여인데 가격이 싼 애들이 많아.
네. 아, 그쵸. 왜냐면 급여가 너무 높다 보니까 사람들이 못 쓰다 보니까 제로값 정도 되는 선수들이 많단 말이에요.
예. 맞아요.
근데 그런 게 오르겠네, 진짜.
그런 선수가 오를 가능성이 높고, 그 다음에 이제 후보 자원들도 많이 사용이 되면 걔네들도 가격이 같이 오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오, 같이 오르겠네.
예.
아, 와.
저는 이 두 가지가 이번 공지사항에서 시세를 좀 볼 수 있는 그 정도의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제 정도는 더 오르겠다. 왜냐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비주류 팀들은 후보 사기가 좀 빡셌잖아요.
맞지.
베스트 11을 어떻게든 맞히는데 그럼 더 뭐 첼시나 뮌헨 이런 더 사기 되겠다.
그러니까 더 사기고, 근데 비싸.
그렇게 되겠다 진짜. 아, 그죠. 그 가격은.
솔직히 레알 마드리드 만약에 예를 들어서 10조로 맞추더라도 맞출 수는 있는데 후보 자원까지 사기 빠듯해요.
아, 좀 못 사기 힘들죠.
시즌을 좋게 맞추면.
아, 맞아. 시즌 자체가 좋구나.
그나마 뮌헨이 8금카로 해가지고 어떻게든 꾸역꾸역 나오긴 하는데 레알 마드리드는 8금카로 가기에는 진짜 빡세거든요.
아, 그쵸.
네.
내가 프리미엄이 너무 세.
아무튼 약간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 이제 추후 27일 이후에 시세들이 좀 바뀔 것 같으니까 우리 여러분들도 잘 준비하셔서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일주일 정도 남았죠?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